두 분 의원님이 질의하셨지만 저도 그 법관 탄핵 관련돼서 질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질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네, 피피티 띄워주시죠.
증언을 함에 있어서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인데요. 인사는 인사혁신처를 통해서
그래서 키맨이라고 불리는 유동규 씨가 배임 혐의로 구속이 됐습니다. 처장님 알고 계시죠?
네, 언론 보도를 통해서
네. 유동규 씨가 실무자를 했다고 그러고 본인이 설계자 그리고 인허가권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이재명 지사도 그러면은 배임 혐의가 적용이 돼야 되겠죠? 수사가 돼야 되겠죠?
하겠습니다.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그 하여간 가정적으로 물으시는 것이라 제가 어, 뭐라고 답변을 하기가
가정적으로 물어보는 게 아니라 법률가에게 여쭤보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배임죄 얘기가 그렇게 쉽게 할 얘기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억지 주장 혹은 정치적인 수사에 불과하다라는 점을 강조하겠습니다. 그 다음 보여주시죠. 대장동 사건의 최순실의 그림자가 아주 강하게 드리우고 있습니다. 이경재 변호사가 화천대유의 고문으로 들어갑니다. 고문으로 들어가서 그 자금이 제대로 돌아가는지를 관리하는 역할을 했을 가능성, 최순실 씨가 민정수석실의 동향보고 문건을 그 무렵에 받아갔다라는 것인데 그 무렵에 민정수석이 곽상도였습니다. 갑자기 띄워주는 이 그림 속에서는 최순실이 매우 중요한 인물로 등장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매우 이상한 구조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가
하겠습니다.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저희가 저희가 수사 중인 사건이 아니고 하여간 검찰, 경찰에서 수사 중인 사건이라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입장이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관련 사건 고발돼 있으니까.
네.
이 이재명 게이트, 대장동 게이트가 엄청난 특혜를 준 비리 사건이고 일조 원에 가까운 수익을 몰아준 배임 혐의는 저는 빼도 박도 못한다고 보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수사를 안 하죠? 고발까지 돼 있는데.
어, 저희가 관할이 없다고 그래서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성남시장 일이었는데 그러면 관할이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이재명 지사 선거법 위반 사건에 변호인단이 삼십 명입니다. 삼십 명. 그중 대법관 출신, 헌재 재판관, 검사 출신. 제가 보기엔 수십억이 들어서 이 정도 초, 초호화 변호인단 하면. 그래서 이것이 본, 진짜 변호사비를 본인이 냈는지 아니면은 뭐 유동규 같은 제삼자가 대납을 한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해야죠. 이건 경기지사 때 일어나, 일어난 일이니까. 이런 거 하라고 공수처 만들어놓은 겁니다, 지금.
하겠습니다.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저희에게 고소고발장이 접수된 것이 없는데 네.
아니, 고소 고발장이 뭐 필요합니까? 인지 언론 보도에 다 나와 있는데 그걸 인지 사건으로 인지를 하면 되죠. 언제 공수처가 고소 고발 사건 받아서 수사를 합니까?
하겠습니다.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그 법 개정을 통해서 저희 인력 좀 늘려주시면 저희가 좀
<laughs> 지금 있는 인력을 갖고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 좀 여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